안녕하세요. 청해키위농장 농부 김몽삼입니다. 어, 오늘은 토종다래 수꽃을 자세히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암꽃은 이 꽃에 암술이 있어요, 중앙에. 근데 이거 수꽃이거든요. 수꽃은 전체적으로 어, 수술이 까맣지요. 근데 나중에 제가 암나무 또 꽃을 찍어 볼 건데, 그거는 가운데 중앙 부분에 하얀 암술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이렇게 수꽃과 암꽃을 구별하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잠깐 영상을 찍습니다. 암꽃보다 수꽃이 훨씬 이렇게 많이 펴요. 굉장히 많이 꽃이 맺혀 있지요. 지금 암꽃도 피어 있고 수꽃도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벌도 많이 있고요. 그 저희 농장 토종다래는 팔월 말부터 시월 초순까지 수확해서 우리 농장 단골 고객님들께 택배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